네, 마지막으로 영철님하고 옥순님인데 이 두 분 데이트를 보니까 이 미국 공통적인 거 말고는 맞는 게 없더라고요. 근데 이상하게 뭐 그렇게 문제되는 장면은 없었거든요. 그냥 서로 결이 다르다, 대화가 안 된다 정도인데 이상하게 옥순님이 별로인 것처럼 느껴진 이유는 뭘까요? 음. 아마 요 두 분 다 어, 영숙님 보고 싶어, 영호님 보고 싶어 이런 마음이지 않을까. 예, 리뷰를 해볼게요. 일단 옥순님은 영호님을 지목했어요. 음, 데이트하고 싶다. 그리고 영철님은 영숙님을 지목했습니다. 근데 두 분이 랜덤 데이트 딱 장, 당첨됐어요. 왜냐면 서로 관심이 어쨌든 있었던 것 같아요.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다 정도. 그래서 이제 차 안에서 대화가 좀 길게 나왔거든요. 차 안에서 대화하신 거. 근데 여, 이제 첫, 옥순님이 처음에 터, 첫인상 투표 자기 왜 안 했냐, 피드백을 좀 해달라, 자기 발전하고 싶다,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영철님이 어, 아, 영숙님의 옷이 흰 옷이라 눈에 확 들어왔다. <laughs> 근데 옥순님도 그때 흰 옷을 마침 입고 계셨더라고요. 어, 나도 흰 옷 입었는데. <laughs> 눈치가 없는 거죠, 옥순님이. 어, 왜 첫인상 투표 영 표 나왔냐면 거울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, 이 옥순님의 자기소개를 듣고 관심이 생긴 영철님이다. 왜냐면 미국에서 왔다는 공통점이 있는 거죠. 음. 근데 이제 이런 고백을 하셨어요. 첫 번째 선택 때, 인터뷰 때는 너를 지목했는데 내가 번복을 했다. 그 번복한 이유가 고민을 하다가 너랑은 아침 산책 때 대화를 해봤, 해봤어서 영숙님하고는 대화를 안 해봐서 영숙님을 선택했다. 이렇게 관심의 표현이죠. 근데 이거를 옥순님이 못 알아들은 것 같아요. 근데 옥순님이 첫, 첫인상 때 너도 영숙이랑 대화했잖아. 근데 약간 이 말투가 이게 웃으면서 말씀하셨지만 뭔가 이렇게 따지듯이 말꼬리를 잡는 듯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 정숙님하고 대화할 때는 이렇게 안 하셨거든요, 옥순님이. 일 화 때인가? 이 화 때 어, 이렇게 말씀 안 하셨는데 영철님한테 뭐 기분 나쁜 게 있나? 왜 이렇게 말씀하시지? 좀 그런 생각이 들었고, 이 랜덤 데이트 영철님 어쨌든 걸려서 대화해보고 싶었다고 하셨어요. 근데 이제 이 영철님이 계속 영호님 이야기를 했어요. 어, 영호님 왔어도 좋았겠죠? 음. 어, 영호가 너한테 관심 있다고 느낀 적이 있냐? 그때 이제 옥순님이 조금 약간 이제 싸하게 말씀하시는 게, 우리 둘 이야기하자. 왜 자꾸 다른 사람 이야기하냐. 이래서 극도 어색해졌어요. 근데 말투를 좀 이렇게 하는 것보다, 아, 저는 영철님이 궁금해요. 영철님 이야기해주세요. 듣고 싶어요. 이렇게 말, 말할 수도 있는데, 음, 좀 말을 이쁘게 하는 스타일 아니다. 이게 이제 칠 기 옥순님이 언니잖아요. 이 칠 기 옥순님도 할 말 다 하는 스타일. 어, 사기까지 나와서도 전혀 변하지 않는다. 그러니까 이 두 분 다 이 자매가 약간 나 잘난 맛에 사는 사람 같습니다. 어, 그런 게 느껴졌어요. 약간 고자세였어요. 고자세. 음. 저자세가 아니라 중자세도 아니라 고자세를 좀 취하는 느낌이다. 이 언니분도 그랬고 이 분위기를 싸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다. 그래서 영철님이 이제 처음부터 옥순님하고 영숙님 둘 다 관심 있다. 그래서 옥순님한테 운명, <laughs> 이 랜덤 데이트 걸린 거 운명인가 이런 flirting을 시전하셨는데 <laughs> 뭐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영숙님과 대화에서 이제 거리 문제 때문에 살짝 틀어졌다고 고백도 하셨어요. 그리고 비가 와서 우산 받쳐서 차문도 열어주셨거든요. 그리고 식사하실 때도 쌈 한 번씩 주고 받았습니다. 그러다가 또 이제 워라벨 이야기를 하셨어요. 워라벨 영철님이. 그래서 이제 자, 자연스럽게 옥순님이 일에 대해서 이제 구글에서 일하시니까 자연스럽게 물어봤는데, 아, 일 이야기 하기 싫다. 어, 좀 공식적인 자리지 않냐 여기는. 이렇게 좀 딱 잘라 말하시는, 아, 이게 또 분위기가 또 어색해졌습니다. 이러려고 여기 나오셨나? 그 다음에 이제 영철님이 또 dating 어플을 사용했다. 만날 방법이 없다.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전혀 이해 못 하시고, 아, 나는 그거 별로다. 아, 참 이런 부분들. 그리고 영철님이 이제 그 영숙님 주려고 약을 사오셨는데, 음, 그것도 왜 사왔냐 이러면서 참 분위기 어색. 아니, 영철님이 약을 사든 말든 옥순님이 알 바 아니죠. 음. 영숙님을 뭐 주려고 얘기를 하든 안 하든 그건 영철님 자, 자유고 옥순님이 그거 신경 쓸 건 아닌데 이렇게 어색하게 만드는 거. 그러니까 이 옥순님이 영철님이 자기한테 관심이 있다는 그런 거를 못 알아들었어요. 음. 차 안에서 운명 이야기하고 이랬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못 알아들으셨다. 이거 좀 언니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목소리도 비슷한데 성격도 언니랑 좀 비슷하다. 어, 그러니까 그래서 아, 저번에 정숙님하고 얘기할 때는 되게 착해 보였는데, 아, 이 모습 보고 옥순님이 잘못한 건 없어요. 그냥 옥순님 스타일인데, 어, 굉장히 사람이 별로다. 어, 깼다. 이 영철님한테 하는 거 보고. 영철님은 이제 나는 여자 만날 환경이 안 돼서 dating 앱을 한 건데 옥순님이 그걸 부정적으로 봤더라. 나만 이상한 사람 기분, 이상한 사람이 된 기분이었다. 그러니까 서로 대화 안 된다 느끼죠. 이거 이제 인터뷰 때 말씀하셨는데 제가 봐도 그랬습니다. 아. 이게 <laughs> 본인이 여기까지 온 이유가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대화가 안 된다. 대화 안 되죠? 근데 그걸 다시 한번 느꼈대요. <laughs> 어, 그래서 나는 한국 사람 만나고 싶다. 아마 이 옥순님을 미국 사람으로 그냥 보는 것 같아요. 음, 제가 보면 영철님은 그냥 평범합니다. 어, 되게 착해 보이고 매너 있고 나쁘지 않아요. 조금 그 자기 힘든 거 얘기하는 거 빼고는 괜찮은데 이 옥순님하고 대화의 결이 안 맞아요. 그래서 근데 연수, 영숙님과도 이제 거리 문제 두고 확신이 없어서 계속 트러블이 나, 어, 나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영숙님한테 직진할 것 같거든요. 어, 영숙님이 참 착하고 얘기를 잘 들어주고 둘이 대화가 잘 된다. 옥순님 전혀 안 된다. 뭐 그냥 서로 안 맞으면 그냥 어, 안 맞으면 그냥 안 하면 되는 건데 이상하게 옥순님이 되게 별로였습니다. 아, 이상하게. 영철님은 문제가 없어 보였어요. 근데 옥순님이 별로다. 음. 조금 언니가 너무 생각났다. 아, 칠기 옥순. 어. 어. 자매가 조금 이런 대화법에 있어서 좀 종특이 아닌가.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